여기 열 처녀가 다 같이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중에 다섯 처녀는 신랑을 영접했고 다섯 처녀는 신랑을 영접하지를 못했습니다. 이것을 두고 신랑 영접한 다섯 처녀는 구원 얻어 천국 간 택자들이요, 또 신랑 영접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구원 얻지 못해 지옥 가는 불택자들이라, 그렇게 해석을 하고 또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열 처녀가 다 택한 백성입니다. 근데 다섯 미련한 처녀는 기본 구원은 얻었지만은 건설 구원을 얻지 못해서 그 심신의 기능들은 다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쫓겨난 것이고, 슬기 있는 다섯 처녀들은 건설 구원, 곧 성화 구원을 잘 이루어서 그 심신의 기능들이 주님을 다 영접한 그런 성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왜인가 하니까 열 처녀가 다 신랑 되신 주님을 영접하고 등을 들고 있었고 기본 구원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또 그들이 구원되고 안 되는 것이 그들이 기름 준비해서 등불을 들었느냐 못 들었느냐는 그 행위를 가지고 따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행위로 말미암은 것은 왜 근본적으로 천국 가고 지옥 가는 것은 우리 행위로 말미암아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입었냐 못 입었느냐 못 입었느냐 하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과 멸망이 결정되는 것은 기본 구원에 속한 말씀이 아니고 건설구원에 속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슬기 있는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서로 같은 점이 있는 걸 보니까 꼭 같은 신랑을 기다리는 처녀들입니다. 다 주님을 기다리는 것도 같고 신랑에 대한 소망을 가진 것도 똑같고 신랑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약속들이 되어 있는 것도 똑같고 등도 똑같이 가지고 있었고 기다리기도 똑같이 기다렸고, 이렇게 미련한 처녀도 슬기 있는 처녀도 이면에 똑같습니다. 다만 다른 것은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기름을 미리 준비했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를 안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이 올 때에 반드시 등불을 들고야 신랑을 맞이할 수 있는 것인데, 미련한 처녀들은 이 등불이 꺼지고 없었고 슬기 있는 처녀들은 기름을 준비했기 때문에 등불이 켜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련한 처녀들은 신랑을 맞이하지 못했고 슬기 있는 처녀들은 신랑을 맞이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혹 생각하기를 그러면 거기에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신랑의 신부가 될 처녀들이 아니고 아마 결혼식에 보면 그 신랑 맞이하는 신부의 들러리들이 있으니까 아마 들러리 같은 그런 처녀들인가 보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해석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열 처녀는 전부가 다 예수님과 결혼할 수 있는 신부 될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또 혹 생각하기를, 아, 한 신랑이 어떻게 열 처녀를 그렇게 아내를, 많은 아내를 삼을 수 있는가, 그렇게 또 사람들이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아, 여기 신랑은 주님을 가리킨 것이고 이 신부는 교회를 가리킨 것입니다. 오늘 찬송할 때도 신부되는 교회가 흰 옷을 입고 기름 준비하고 신랑 기다린다 하는 그런 내용의 찬송을 불렀습니다. 이 신부는 교회된 신부를 말합니다. 교회는 아담 하와 이후로부터 주님 재림 때까지의 수많은 교인들이 있고 또 여러 교파가 있고 여러 교회들이 있고 또 현재만 해도 온 세계에 수많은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아무리 많아도 여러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뿐입니다. 한 교회입니다. 아담 하와도 우리와 한 교인이고 택한 자들은 전부를 가리켜서 한 교회라, 또 주의 몸된 교회, 한 몸이라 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아, 일부 일처, 아, 이것이 하나님의 계명 아니냐. 근데 어떻게 일부가 열 처를 가질 수 있는가? 이렇게 인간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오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비유인데, 기독자는 뭐 천 명이든지 만 명이든지 억만 명이든지 그 모든 기독자들이 한 진리, 한 영감, 한 구속, 한 주님을 모신 한 교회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역사의 수많은 교회, 또 세계의 수많은 교회가 다 한 교회입니다. 오늘 여러 사람들이 또 여러 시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은 이건 다 한 진리로, 한 지혜로, 한 능력으로, 한 생명으로, 뭐 천명 만 명이 모여도 그건 다 한 주격체를 가진 것들입니다. 그러게 여기에 열 처녀라 비유했지만 열 처녀가 아니라 뭐 억만 신자라도 그 신자는 다 합해서 한 신부입니다. 열 신부가 아니고 한 신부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신부입니다. 몇 사람이 모여도 그것은 다 합해서 한 교회요. 또 다 한 생명으로 살고 있고 한 힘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한 몸에 여러 세포들이 있고 여러 분자들이 있고 또 여러 지체가 있지만 한 몸인 것은, 한 몸은 한 생명으로 살면 그게 한 몸인 것입니다.
자, 이것도 한 생명으로 한 힘으로, 저것도 한 생명으로 또 한 힘으로. 그럼 그것이 세포적으로 분산시킨다고 하면 참 셀 수 없이 수많은 세포들이 있지만은 그 모든 세포가 또 그 여러 모든 지체들이 다 합해서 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 세포가 여럿이 있다고 해서 여러 사람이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 세포가 합해가지고 또 여러 지체가 합해가지고 한 몸의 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기독자는 뭐 천인 만인이 아니라 역사의 수많은 사람들이 다 합해가지고 한 교회요, 예수님의 한 신부입니다. 자, 그러기에 여기서 어떻게 한 신랑이 여러 처녀를 아내로 삼을 수 있는가, 그렇게 오해를 하고, 또 여기 있는 다섯 처녀는 아마 결혼할 때 신부는 아니고 신부의 들러리 선 처녀들일 것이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다 인간의 주관으로 생각하는 잘못된 해석들입니다. 여기에 한 신부가 있으면 그 신랑이 한 신부하고 결혼했는데 한 인격체, 한 사람, 한 여인, 한 사람과 결혼했지만은 그 신부 한 사람은 세포적으로 말한다면 아마 수천억도 될 것입니다. 그 세포 하나하나가 그것이 다 그 사람의 신부입니다. 남편의 아내인 것입니다. 세포도 남편의 아내요, 팔, 다리도 남편의 아내요, 머리도 남편의 아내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여자가 여러 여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내나 한 사람인데 그 한 사람 중에도 지체로 말하면 이런 지체 저런 지체 여러 지체가 있고, 또 그것보다 세포로 말한다면 더 많은 세포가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인데. 그처럼 예수님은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신 신양성 일이신 예수님은 한 분 신랑이시고 신랑은 하나뿐이고 또 신부도 하나뿐입니다. 그럼 열 처녀이면 열 신부 아닌가? 그렇지 않고 그 열이 합해서 한 몸, 한 교회입니다. 자, 그러면 주님은 신랑으로 이렇게 비유를 했고 신부는 열 처녀로 이렇게 비유했지만은 그건 한 교회를 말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미련한 다섯 처녀나 슬기 있는 다섯 처녀나 다 예수님의 신부 될 사람들입니다. 자, 예수님의 신부 될 사람이라 그 말은 주님이 제일 사랑하시는 주의 몸된 교회가 될 사람들이라. 교회가 될 사람들이라 그 말입니다. 자, 그러기에 우리는 전부가 다 합해가지고 한 교회인데, 우리는 교회 중에 한 분자들, 아, 나는 교회에 속한 한 분자라, 또 한 세포라, 한 지체라 하는 이것을 우리가 알고 생각해야 합니다. 나 한 사람이 교회 전부가 아닙니다. 나 한 사람이 교회 전부가 아니라 내가 교회에 속한 한 분자이요, 한 지체이요, 한 세포와 같은 자기인 것입니다. 자, 이 말을 자꾸 하는 것은 여기 열 처녀가 다 예수님과 결혼할 신부들이라 그 말입니다. 또 여기 예수님을 신랑으로 하고 교회를 신부로 이렇게 표현한 것은 우리 사람들이 남녀 결혼하게 되면 부부가 되는 그것처럼 비유하자면 예수님은 신랑이요 우리가 신부라 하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남녀 결혼해서 부부되는 이것이 실상이고 예수님과 우리 관계를 비유하자면 남녀 부부와 같은 그런 관계다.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신랑이고 또 교회가 신부인데 이것이 실상인데 이와 같이 사람들도 한 남자 한 여자가 결혼하면 부부가 된다 하는 말이니까 사람은, 아, 사람들이 남녀 합해서 부부가 되는 것은 하나의 그림자요, 모형입니다. 예수님이 신랑이고 우리 교회가 신부인 이것이 실상이요, 실체요, 원형입니다. 세상에서의 부부관계는 세상으로 끝입니다. 천국 가면 부부관계가, 세상에서 부부관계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게 뭡니까? 주님과 내가 신랑과 신부 된 요 관계는 영원히 계속됩니다. 또 얼마만큼 그 부부관계가 친밀하냐? 세상 사는 동안에 얼마만큼 그 두 주님과 내가 서로 다른 것들이 하나로 일치되어서 매 현실 현실마다에 그 현실에서 이 현실은 요면으로 주님과 내가 하나 되어지고 또 저 현실에서는 저 면으로 주님과 내가 하나 되어지고 이런 수많은 현실이 지나갈 때마다 주님과 내가 다른 것이 진리로 영감으로 하나 되어가는 이것이 수많은 현실의 혼인잔치에서 주님과 다른 이질된 것들이 동질되고 동성되어서 하늘나라 심판을 통과할 때는 주님과 꼭 맞는 것, 진리적으로 영감적으로 꼭 맞는 것, 요것만 그대로 가지고 천국 가서 주님과 영원히 동질, 동성된 그만큼 주님과 친합니다. 그만큼 주님을 우리를 믿을 수 있고 그만큼 주님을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우리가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님이 신랑이 우리가 신부된 이것이 영원히 계속되는 참된 부부의 원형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사는 동안에 남녀 부부를 통해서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바로 깨달아 알고 이루어갈 수 있는 한 이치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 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내가 교회의 전부가 아니고 교회에 속한 한 분자라면 분자요, 한 지체라면 지체요, 한 세포라면 세포입니다. 그러나 또 우리는 자기라는 그 개체가 모든 기독자들이 전부 합해가지고 우리라고 하는 하나의 존재가 됩니다. 자, 우리라고 하는 존재가 다시 이것이 또 내가 됩니다. 그럼 교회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합해가지고 한 몸을 이룬 우리가 됩니다. 우리가 돼가지고 이 우리가 온전히 완성이 되면 완성된 우리 그것이 곧 또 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 몸을 이루고 있는데 이 몸에 수많은 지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손도 나고 발도 납니다. 손도 나고 발도 나 아닙니까?
이게 누구 손이고? 아, 내 손이다. 내 발이다. 다 아, 발도 나요, 손도 납니다. 근데 이것이 온전히 한 몸을 이루게 되면 발이 손이요, 손이 발입니다. 그 한 몸을 이룬 나인 것입니다. 온전히 우리가 되면 그 우리가 바로 자기 자식입니다. 자기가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교회는 천인만이라도 전부 다 자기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한 교회를 이룬, 한 몸을 이룬 지체들끼리 서로 싸우고 다투고 상하게 하면 제 몸을 제가 상하는 귀신 들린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운 바가 있을 것입니다. 천인이 많이 뭉쳐있어도 이게 다 우리라 하지만은 지금은 이렇게 자꾸 합해지는 때이니까 우리라 하지만 결국은 한 인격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신부이고 우리는 신랑, 아, 예수님은 신랑이고 우리는 신부라, 한 신부가 된다. 자, 이런 이치를 우리가 아, 뭐 한 번 들어서 이야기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가서 자꾸 듣고 듣고 새기고 또 성경을 참고하게 되면 확신이 될 것이고 깨달아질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주님의 온전한 신부가 되어가는 것, 구비한 신부가 되어가는 것, 주님과 조금 더 이질된 더러운 것이 없는 주님과 온전히 합치될 수 있는 성결 신부, 정결 신부가 되는 것. 자, 이것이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우리가 이룰 건설 구원입니다. 자, 주님과 하나 된 것은 깨끗한 것이고 주님과 이질된 것은 더러운 것입니다. 신부의 가장 아, 신랑에게 요구받는 것은 성결입니다. 깨끗한 것이죠. 근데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에 이 간부 같은, 간부 같은 이 세상을 접하면서 주님과 짝할 것인가 세상과 짝할 것인가 하는 그런 현실이 올 때에 세상은 이리로 가자 하고 주님은 저리로 가자 하고 주님은 진리와 영감을 가지고 이쪽으로 가자는데 세상은 그 진리와 영감과 배치되는 길로 가자. 돈 줄게 가자, 지위 줄게 가자, 승진 줄게 가자, 취직 줄게 가자, 좋은 학벌 줄게 가자, 자격증 줄 테니까 가자, 좋은 일인 관계 몇 개 줄 테니까 가자. 이렇게 세상 간부는 우리를 주님과 주님을 배반해서 진리 영감을 배반해가지고 세상으로 끌고 가는, 거기에 끌려가면 간부와 더불어 간음하는 죄가 되어서 신부가 자기 몸을 더럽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에 고멜이라고 하는 그 음녀를 두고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고멜과 결혼해라. 그 음부인데요. 결혼해. 고멜이 누구냐? 그 고멜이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이 한 분이신 하나님을 배반하고 간부인 온갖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따라다니는 삶을 사는 이것을 비유해가지고 호세아서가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그런 말씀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사는 모든 세상 현실 속에서 여기서 수많은 간부들의 미혹 가운데서 그 모든 간부의 미혹을 떨치고 이 세상 간부의 미혹을 떨치고 주님의 진리와 영감을 따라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주님의 진리대로 영감대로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어가는 요 삶을 살아서 주님 앞에 깨끗한 정결 신부로, 성결 신부로 주님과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이런 우리가 되도록 이렇게 한 현실 한 현실에서 하나하나 주님과 꼭 일치된 깨끗함을 이뤄가는 그런 현실을 우리가 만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다 성결 신부가 됩시다. 이 세상 간부에게 자기 몸과 마음을 맡기지 말고 오늘도 진리와 영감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온전히 영접하기를, 자, 진리에 순종하고 영접에 순종하고 거기에 진리와 영감 따라 순종하느라고 세상 간부 같은 세상에게 어떤 해를 당하고 어떤 손해를 당한다 할지라도 그 손해를 감수하고 자기를 다 팔아서 진리와 영감의 주님을 영접하여 기름 준비하면 한 때가 지나가고 두 때가 지나갈 때마다 주님 영접해서 혼인잔치에 들어감으로 주님과 내가 온전히 하나된 요 일치된 성결의 실력을 하나하나 갖춰갔을 때 이것이 영원무궁한 그날에서 주님과 영원히 동고동락하며 주님과 함께 영계와 우주를 다스리는 그 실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 준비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많이 새겨서 자기 복음 삼기를 바랍니다. 네, 자유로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